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부탁을 차마 거절하지 못해 하루가 망가진 적. 이 정도는 해줘야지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무겁고 불편했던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혼자 속앓이만 하던 밤. 그 모든 순간에 공통된 문제가 있습니다. 관계의 경계선이 무너진 것이죠. 오늘 영상은 딱 세 가지 이야기를 다룰 겁니다. 1. 왜 우리는 경계를 세우지 못하는가? 2. 어떤 방식으로 경계가 침범되는가? 3. 어떻게 단호하게 그러나 인간적으로 나를 지킬 수 있을까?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뇌과학, 심리학, 철학을 바탕으로 당신의 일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관계 기술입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거절을 두려워합니다. 왜일까요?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사회적 거절은 물리적 고통과 똑같은 뇌 부위를 자극한다고요. 전측 대상피질. 그곳이 아프면 우리 뇌는 고통으로 반응합니다. 그러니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는 순간 우리는 죄책감이라는 감정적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착한 사람 증후군에 빠져 삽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대신 자신을 지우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경계를 세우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건 바로 자기 존중의 출발점입니다. 심리학자 낸시 레빈은 말합니다. 경계란 타인과 나 사이의 거리를 결정하는 자율권이다. 경계가 없는 사람은 늘 끌려다닙니다. 타인의 감정을 대신 책임지고 자기 욕구는 뒷전으로 밀어놓습니다. 그렇게 살면 결국 나라는 사람의 핵심이 사라집니다. 철학자 칸트는 인간의 존엄성을 자율성에서 찾았습니다. 타인의 요구에만 맞추는 삶은 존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나는 나를 책임지고 너는 너를 책임져야 한다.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경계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자주, 더 쉽게 넘어집니다. 그리고 경계를 무너뜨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주 익숙한 얼굴을 하고 있죠. 자, 지금부터 5가지 유형을 하나씩 만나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유형 1. 감정적 흡혈귀형.
넌 나밖에 없는데 왜 나를 이렇게 외롭게 해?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당신에게 던집니다. 기분이 나쁘면 당신 탓, 속이 상하면 당신 책임. 그 말 한마디에 괜히 미안해지고 조심해야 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경계는 점점 무너집니다. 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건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에요. 제가 책임질 수는 없어요. 감정의 책임은 감정을 느낀 사람이 지는 겁니다. 유형 2. 지속적 요구형.
그냥 이것만 해줘. 진짜 마지막이야.
한번 부탁을 들어줬을 뿐인데 이제 그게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은 거절하면 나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처음부터 선을 긋는 것. 이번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다음엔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유형 3. 수동적 공격형.
괜찮아.
나 없이도 잘하겠지 뭐.
이 사람들은 대놓고 말하진 않습니다. 대신 말 끝에 서운함을 끼얹죠. 그 말은 꼭 이렇게 들립니다. 내가 너 때문에 속상하니까 알아서 해. 하지만 우리는 책임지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의 감정은 상대의 몫이니까요. 당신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은 미안하라고 들리는데 정말 그런 의도였어요? 조종은 드러나는 순간 힘을 잃습니다. 유형 4. 선의의 침범형.
나는 내가 잘 되길 바랄 뿐이야.
부모, 연인, 친구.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이런 말을 자주 하죠. 하지만 너를 위해서라는 말이 통제가 될 때 그건 경계 침범입니다. 진짜 사랑은 조언보다 선택의 권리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고맙게 받을게요. 그런데 결정은 제가 할게요. 이 말 부드럽지만 단단합니다. 유형 5. 경계 무시형.
내가 괜찮은 줄 알았지.
이 사람들의 특징은 단 하나. 말하지 않으면 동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침묵을 허락으로 간주하죠. 여기엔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그건 제가 괜찮다고 말한 적 없습니다. 앞으로는 먼저 물어봐 주세요. 경계는 머릿속에만 있을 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입 밖으로 꺼낼 때 비로소 당신을 지키는 울타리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뚜렷하게 경계를 넘고 어떤 사람은 부드럽게 파고듭니다. 하지만 둘 다 당신의 자율성을 침범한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우리는 싸울 필요도 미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나를 지키면 됩니다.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한 말 한마디일 수 있어요. 그건 좀 불편해요. 지금은 도와드리기 어려워요. 이건 제가 결정할 문제 같아요. 말이 곧 경계입니다. 그리고 그 경계는 당신을 보호합니다. 이제 경계의 중요성은 충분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어려운 건 실행입니다. 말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막상 입을 열려 하면 망설여집니다. 이 말 해도 괜찮을까? 상대가 기분 나빠하면 어쩌지? 너무 차갑게 보이진 않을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하는 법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특히 거절하면서도 관계를 지키는 법은 더더욱 그렇죠. 이제부터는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말로 경계를 지키는 기술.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거절의 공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략 1. 경계 말하기의 3단계 공식. 관계를 지키며 경계를 표현하는 대화법에는 아주 단순하고 강력한 3단계 공식이 있습니다. 1. 사실을 말합니다. 요즘 제 일정이 꽉 찼어요. 2. 느낌을 표현합니다. 부탁을 들으면 좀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3. 요청 또는 거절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어렵다고 말씀드릴게요. 이 구조는 상대를 탓하지 않으면서도 내 입장을 분명하게 표현하는 기술입니다. 공격은 하지 않지만 경계는 선명하게 그립니다. 전략 2. 관계를 해치지 않는 거절법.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거절하면 관계가 멀어질까 봐 걱정돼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 거절하느냐입니다. 다음 세 가지 요소를 함께 사용해보세요. 대안을 제안하세요. 이번 주는 어렵지만 다음 주는 가능할 것 같아요. 관계를 강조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순 없지만 마음은 여전히 함께입니다. 미리 알려주세요. 앞으로 이런 종류의 부탁은 제가 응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의 감정은 존중하면서 내 시간과 에너지를 지킬 수 있습니다. 전략 3. 반복되는 침범에는 기록을 남기세요. 어떤 사람들은 말로 해도 계속 선을 넘습니다. 같은 부탁을 반복하고 같은 방식으로 경계를 무너뜨리죠. 이럴 땐 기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건 어렵습니다. 혹은 문자나 메일로 간결하게 남기세요. 기록은 감정을 줄이고 상황을 명확하게 합니다. 싸움을 피하면서도 더 이상 끌려가지 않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도 상처 주고 싶지 않아 침묵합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상처받는 사람은 그 침묵 속에 자기 자신입니다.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는 칭호에 묶이지 마세요. 진짜 괜찮은 사람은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관계를 살리는 건 선의가 아니라 건강한 거리입니다. 그리고 그 거리는 조용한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사람 사이의 거리는 마음이 아니라 말로 정해집니다. 타인의 감정보다 먼저 고려해야 할 건 나의 존엄입니다.